안녕하세요. 별밤사연 청취자 여러분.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작은 횟집을 운영하는 52살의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지금은 딸아이와 단둘이 살고 있지만 여기까지 오는 길이 참 쉽지 않았어요. 오늘 이렇게 사연을 쓰는 건 제 삶을 돌아보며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어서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자, 제 얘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저는 70년대 부산 기장의 작은 바닷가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그때 해운대는 지금처럼 고층 빌딩이 즐비한 곳이 아니라 파도 소리와 갈매기 울음만 들리는 조용한 동네였지요. 우리 집은 바다에서 10걸음도 채 안 되는 곳에 있는 허름한 판잣집이었어요. 바람이 세게 불면 지붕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졌고 겨울이면 창문 틈으로 찬바람이 숭숭 들어왔어요. 아버지는 어부셨지만 술을 너무 좋아하셔서 배에서 돌아오시면 늘 취해 계셨어요. 집에 돈이 들어오는 날은 거의 없었고 어머니는 새벽 3시에 일어나 기장시장에서 생선 장사를 하셨어요. 어머니 손은 늘 비린내에 젖어 있었고 손가락 마디마디마다 생선 손질하다 생긴 칼자국이 선명했어요. 그 손을 볼 때마다 어린 저는 가슴이 아렸어요. 어릴 때 기억나는 일이 있어요. 제가 6살쯤 됐을 때 비 오는 날 어머니가 시장에서 돌아오셨어요. 얇은 비닐 우비를 걸친 어머니는 온몸이 젖어서 덜덜 떨고 계셨죠. 저를 보시더니 젖은 손으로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우리 아들 배고프지? 하셨어요. 그러곤 주머니에서 호떡 하나를 꺼내주셨는데 그 호떡은 아직도 제 인생에서 제일 따뜻한 음식이에요. 호떡에서 어머니 손에 피 냄새가 났지만 저는 그걸 꾹 참고 먹었어요. 그때 다짐했지요. 꼭 어머니를 편하게 해드릴 거라고요. 그게 제 첫 꿈이었어요. 학교에선 산만해서 선생님한테 자주 혼났어요. 근데 손재주는 남달랐어요. 초등학교 4학년 때 어머니 따라 시장에 가서 생선 손질하는 법을 배웠어요. 고등어뼈를 발라내는 게 재밌어서 어머니 옆에서 연습하다 손가락을 베기도 했어요. 어머니가 아이고 우리 아들 손 망가진다 하시며 붕대를 감아주셨는데 그 따뜻한 손길이 아직도 생생해요.
고등학교 때는 용돈을 모아서 요리 학원에 다녔어요. 학원 선생님이 제 칼질을 보고 너 이거 천직이다 하시던 게 기억나요. 그때부터 셰프가 되겠다는 꿈을 키웠어요. 어머니한테 늘 큰 소리 쳤죠. 엄마, 나중에 내가 큰 식당 차려서 엄마 호강시킬게요. 어머니는 그냥 미소 지으며 너만 건강하면 그걸로 됐다 하셨어요. 그 말이 제 가슴에 평생 박혀 있어요. 25살 부산역 근처 허름한 식당에서 주방 보조로 일할 때였어요. 그때 제 인생에 태풍처럼 들어온 사람이 바로 제 아내, 아니 지금은 전 부인인 지영이에요. 지영이는 그 식당 단골이었는데 늘 똑같이 고등어구이를 주문했어요. 매주 금요일 저녁 7시 정확히 같은 자리에서 고등어구이를 먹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지요. 어느 날 제가 용기 내서 말을 걸었어요. 왜 맨날 고등어구이만 드시는 거예요? 지영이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여기 고등어가 제일 신선하니까요. 근데 아저씨가 구운 건 좀 타서 별로예요. 하더라고요. 하하, 그 말에 자존심이 좀 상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고등어 구이를 엄청 공들여 구웠죠. 껍질은 바삭, 속은 촉촉. 지영이가 오, 이거 누가 구웠어요? 완전 맛있네? 하며 엄지척 올리던 모습 지금도 생생해요. 지영이는 저보다 2살 어렸는데 성격이 털털하고 웃음소리가 맑았어요. 식당 문 닫고 나서 같이 광안리 바닷가로 산책 가곤 했어요. 첫 데이트는 좀 웃겼어요. 제가 쑥스러워서 말도 제대로 못했는데 지영이가 민수씨, 바다 냄새 맡아봐요. 이거 진짜 힐링이야 하면서 제 손을 덥석 잡더라고요. 그때 오징어배 불빛이 반짝이던 게 마치 우리 앞날을 축복해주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제가 진지하게 물었어요. 나 같은 놈이랑 사귀면 후회 안 할까? 지영이가 깔깔 웃더니 후회? 내가 민수씨 고등어 구이보다 더 잘 구울 자신 있는데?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도 웃음이 터졌어요. 한 번은 데이트하다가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어요.
우산도 없이 광안리 해변을 뛰어가는데 지영이가 갑자기 멈추더니 민수씨, 우리 비 맞으면서 춤출까? 하더라고요. 저는 뭐 춤? 하면서 쑥스러워했지만 지영이가 제 손을 잡고 빙글빙글 돌면서 웃는 바람에 저도 따라했어요. 젖은 옷에 모래까지 묻어서 엉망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 누구보다 행복했어요. 지영이가 민수씨, 우리 나중에 같이 횟집 차리자. 내가 회 뜨는 거 배울게 하던 그 눈빛 정말 예뻤어요. 그때부터 저는 지영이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꿨어요. 3년 사귄 끝에 우리는 결혼했어요. 98년 IMF 때라 결혼식은 동네 성당에서 조촐하게 했어요. 지영이 아버님이 민수야, 우리 딸 배고프게 하지 마라 하시던 말씀 아직도 귀에 맴돌아요. 결혼식 날 지영이가 제 손을 잡고 민수씨, 우리 꼭 행복하게 살자 하던 그 약속, 그땐 영원할 줄 알았어요. 결혼하고 2년 뒤 우리 딸 소은이가 태어났어요. 소은이는 어릴 때부터 저를 닮아서 밥을 엄청 좋아했어요. 3살 때 제가 횟집에서 가져온 광어회를 처음 먹더니 눈을 반짝이며 아빠, 이거 짱맛 하더라고요. 그 조그만 입에서 짱맛이란 말을 하는 거 보고 지영이랑 배꼽 빠지게 웃었어요. 소은이가 5살 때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제가 가게에서 쓰던 파란 앞치마를 몰래 입고 부엌에 서서 나도 아빠처럼 회 뜰 거야 하면서 플라스틱 칼로 오이를 썰더라고요. 근데 그게 하도 진지해서 지영이가 민수씨, 우리 소은이 셰프 될 거야 하면서 사진을 찍었어요. 그 사진은 우리 집 거실에 아직도 걸려 있어요. 저는 늘 꿈이 있었어요. 제 횟집을 차리는 거예요. 지영이는 그 꿈을 늘 응원해 줬어요. 민수야, 너 요리하는 거 보면 나까지 행복해져. 꼭 성공할 거야. 그 말에 힘입어 밤 늦게까지 메뉴 개발하고 기장시장에서 좋은 생선 고르는 법 배우러 다녔어요. 한 번은 새벽 시장에서 생선 고르다가 실수로 미끄러져서 물고기 바구니에 빠진 적이 있어요.
시장 아저씨들이 어이 젊은이 정신 똑바로 차려 하면서 웃었지만 저는 그때도 웃으면서 이거 다 내 가게 위해서예요 했어요. 지영이는 그 얘기 듣고 민수씨 진짜 바보 같아. 근데 그 바보가 좋아 하면서 깔깔 웃었어요. 2005년 드디어 해운대에 작은 횟집을 열었어요. 간판 걸 때 지영이랑 소은이 손잡고 눈물 흘렸어요. 소은이가 아빠, 우리 가게 이름 진짜 멋져 하면서 간판을 손으로 쓰다듬던 모습 지금도 가슴이 따뜻해져요. 가게는 처음엔 정말 잘 됐어요. 해운대가 관광지로 뜨면서 손님도 많아졌고 단골도 생겼죠. 한 번은 단골 손님이 사장님, 회가 이렇게 신선한 데는 처음이에요 하면서 친구들을 데리고 또 오셨어요. 그때마다 지영이가 옆에서 내 남편 최고지 하면서 윙크했어요. 그 시절 저는 세상에서 제일 잘난 놈 같았어요. 근데 2010년쯤 지영이가 좀 이상해졌어요. 원래 밝고 쾌활하던 애가 자꾸 멍하니 앉아있고 저한테 툭툭 짜증을 냈어요. 당신은 맨날 가게만 신경 쓰지 나한테 관심도 없어. 그런 말을 자주 했어요. 저는 그때 정신이 없었어요. 가게 확장하려고 대출받고 새 메뉴 준비하느라 정신 없었거든요. 한 번은 지영이가 민수야, 우리 소은이랑 셋이 바다 보러 갈까? 했는데 제가 지영아, 지금 바빠. 다음에 가자 하고 넘겼어요. 그때 지영이 눈빛이 어두워졌던 게 지금 생각하면 너무 후회돼요. 저는 그냥 요즘 좀 바빠서 그래. 곧 나아지겠지 하고 대충 넘겼어요. 그게 제 인생에서 제일 큰 실수였어요. 2012년 소은이가 중학교 입학할 때쯤 지영이가 갑자기 집을 나갔어요. 편지 한 장 남기고요. 미안해. 나 더 이상 이렇게 못 살겠어. 소은이 잘 부탁해. 그 편지 읽는데 머리가 멍해지더라고요. 소은이한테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어머니한테는 무슨 얼굴로 전해야 할지. 그날 밤 저는 광안리 바닷가에 앉아서 펑펑 울었어요.
우리가 비 맞으며 춤췄던 그 해변에서 혼자 소주병 들고 있었죠. 파도 소리가 제 울음을 삼키는 것 같았어요. 지영이가 떠난 뒤 저는 소은이를 키우면서 가게 운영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1년 뒤 동네 아줌마한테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지영이가 다른 남자와 부산을 떠났다는 거예요. 그 남자는 지영이 고등학교 동창이었고 몇 년 전부터 몰래 만난 거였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도 믿기지 않았어요. 우리 지영이가 그럴 리 없어. 근데 아줌마가 보여준 사진 속엔 그 지영이가 남자랑 손잡고 웃고 있더라고요. 지영이가 저한테 보여줬던 그 맑은 웃음이 다른 남자 옆에서 빛나고 있었어요. 그 사진을 보고 처음으로 가슴이 찢어지는 게 뭔지 알았어요. 소은이한테는 차마 말 못했어요. 그냥 엄마가 멀리 일하러 갔어 하고 둘러댔죠. 근데 소은이도 바보가 아니니까 아빠가 거짓말하는 거 다 알더라고요. 어느 날 소은이가 학교에서 돌아와서 저한테 물었어요. 아빠, 엄마 진짜 우리 버린 거지? 그 말 듣는데 눈물이 핑 돌았어요. 소은아, 아빠가 있잖아. 우리 같이 잘 살아보자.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어요. 그날 밤 소은이가 방에서 몰래 우는 소리를 들었어요. 문 밖에서 소은아, 아빠가 잘못했어. 미안해. 하면서 저도 같이 울었어요. 소은이가 문을 열고 나와서 저를 꼭 안아줬어요. 아빠, 나 괜찮아. 우리 같이 힘내자. 그 어린애가 그렇게 말하는데 제가 어떻게 무너질 수가 있겠어요. 그때부터 저는 소은이를 위해 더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2015년 또 한 번 큰 시련이 왔어요. 어머니가 위암 3기 판정을 받으신 거예요. 어머니는 늘 나 괜찮다 하셨지만 병원비며 치료비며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었어요. 가게 매출은 점점 줄고 빚은 쌓여갔지요. 그 와중에 소은이는 사춘기에 접어들어서 저랑 자꾸 부딪혔어요.
아빠는 맨날 돈 얘기만 해. 엄마처럼 아빠도 나 버릴 거지? 그런 말 할 때마다 가슴이 찔렸어요. 어느 날 어머니가 병원에서 저를 부르셨어요. 민수야, 내가 너 어릴 때부터 말 안 했던 게 있다 하시더니 아버지가 술 때문에 집 팔 뻔했을 때 어머니가 밤낮으로 생선 장사해서 그 집을 지키셨다고 하셨어요. 너희 키우느라 내 몸 다 망가졌지만 후회 안 한다. 민수야, 소은이 잘 키워. 그거면 나도 눈 감을 때 웃을 수 있어. 그 말 듣고 병원 복도에서 펑펑 울었어요. 어머니가 평생 감췄던 희생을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어머니는 병원에서 저한테 작은 나무 상자를 주셨어요. 열어보니 제가 초등학교 때 어머니한테 선물했던 고무줄 팔찌가 들어있더라고요. 색바랜 고무줄이 허접하게 엮여 있었지만 어머니는 그걸 평생 간직하셨어요. 민수야, 이거 보면서 늘 너 생각했다 하시는데 그 어린 마음으로 만든 팔찌를 어머니가 소중히 간직하셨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그날 저는 어머니 손을 잡고 약속했어요. 소은이 꼭 잘 키울게요, 어머니. 걱정 마세요. 어머니는 2017년에 돌아가셨어요. 그때 저는 정말 모든 걸 놓고 싶었어요. 가게는 망할 지경이고 소은이는 저랑 말도 안 하고 빚쟁이들은 매일 전화하고 어느 날 빚쟁이 중 한 명이 가게로 찾아와서 사장님, 돈 안 갚으면 여기 다 부숴버린다 하고 협박했어요. 그날 밤 저는 혼자 가게에 앉아서 소주를 마셨어요. 이제 다 끝났구나 그런 생각뿐이었어요. 근데 그때 소은이가 가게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더라고요. 아빠, 여기서 뭐해? 나 혼자 집에 두고 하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제가 소은아, 아빠 이제 못 버티겠다 했더니 소은이가 제 손에 든 소주병을 뺐더니 테이블에 콱 내려놓고 말했어요. 아빠, 할머니가 우리한테 뭐라고 했어? 소은이 잘 키우라고 했지. 아빠가 이렇게 무너지면 할머니가 뭐라고 하겠어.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소은이가 제 손을 잡고 아빠, 우리 다시 시작하자. 나도 도울게 하더라고요. 그날부터 저는 다시 일어섰어요. 기존 가게 문은 닫고 새로 작은 횟집을 열었어요. 이번엔 정말 소박하게 저와 소은이가 함께 운영할 수 있는 크기로요. 소은이는 학교 끝나면 가게에 와서 서빙도 도와주고 손님들한테 우리 아빠 회가 제일 맛있어요 하면서 웃더라고요. 한 번은 손님이 그 조그맣던 아이가 이렇게 컸다고 이쁘다고 하셨어요. 그때 소은이가 우리 아빠가 저 키우느라 고생 많았어요 하고 대답하더라고요. 그 말 듣고 주방에서 또 몰래 눈물 닦았어요. 지금 소은이는 대학생이에요. 요리학과에 들어가서 아빠처럼 셰프가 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가끔 가게에서 같이 회 뜨면서 농담해요. 아빠, 나 칼질 이 정도면 합격? 그럴 때마다 아직 내 고등어 구이엔 못 미쳐 하면서 웃어요. 빚은 아직 좀 남았지만 소은이 웃는 모습 보면 그게 다 별거 아닌 것 같았어요. 작년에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있었어요. 지영이가 가게로 찾아온 거예요. 10년 만에 보는 그녀는 많이 야위어 있더라고요. 저는 가슴이 덜컥했어요. 소은이도 옆에 있었는데 지영이를 보고 얼어붙더라고요. 지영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미안해. 내가 정말 잘못했어. 그동안 소은이가 보고 싶어서 몰래 운 적도 많아. 하지만 보러 올 용기가 나지 않았어. 당신한테도 너무 미안해. 다 내 잘못이야. 그 말 듣는데 옛날 우리가 광안리에서 웃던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어요. 지영이는 그 남자와 헤어지고 혼자 힘들게 살았다고 했어요. 저한테 용서를 구하고 싶었다고요. 저는 솔직히 화가 났어요. 하지만 소은이가 지영이 손을 잡고 엄마, 이제라도 와줘서 고마워 하더라고요. 그 모습 보니까 제 가슴에 있던 앙금이 조금씩 녹는 기분이었어요. 지금은 지영이와 자주 만나진 않지만 소은이랑 가끔 연락하며 지내요. 완전히 예전으로 돌아갈 순 없지만 소은이를 위해서라도 서로 미워하지 않으려 해요.
이 사연을 쓰면서 정말 많은 눈물을 흘렸어요. 지영이와 광안리 바닷가에서 웃던 날들, 어머니의 거칠지만 따뜻했던 손, 그리고 소은이가 제 손을 꼭 잡아주던 순간들, 그 모든 기억이 가슴을 파고들더라고요. 인생은 참 아프고 때로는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오는 걸까 원망도 했어요. 하지만 지금 돌아보니 그 아픔 속에서도 사랑은 늘 제 곁에 있더라고요. 소은이의 웃음, 어머니의 말씀, 그리고 저를 믿어준 단골 손님들의 응원. 그게 저를 여기까지 끌고 온 힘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힘들더라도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곁에 있는 가족, 친구 혹은 작은 추억 하나라도 꼭 붙잡으세요. 저처럼 평범한 사람도 이렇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는 건 그 작은 사랑들 덕분이었어요. 소은이가 대학생이 되고 가게에서 저랑 같이 회 뜨면서 아빠, 우리 같이 미슐랭 받자 하고 깔깔 웃을 때 저는 세상에서 누구보다 부자 같았어요. 비록 빚은 아직 남아있고 가끔 지영이를 떠올리면 마음이 아리지만 저는 이제 두렵지 않아요. 소은이와 함께라면 어떤 파도라도 헤쳐갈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밤 저는 해운대 바닷가에 앉아서 소은이랑 고등어 구이를 먹을 거예요. 파도 소리 들으며 우리 딸이 꿈꾸는 미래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 순간 저는 어머니가 하늘에서 미소 지으실 거라 믿어요. 여러분도 오늘 밤 사랑하는 사람과 따뜻한 밥 한 끼 나누시길 바랄게요. 그게 인생에서 제일 큰 행복이더라고요. 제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모두 늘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